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뉴스특보 코로나십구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오늘 부산은 또다시 역대 최다인 백팔십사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부산시청에서 진행되는 코로나십구 일일 상황 브리핑 먼저 보시겠습니다. 현장 연결합니다.
주시기 바랍니다. 역학조사 사항에 대해 보고드리겠습니다. 전체 확진자 중 해외 입국 세 명, 접촉자 백이십구 명, 감염원 조사 중 오십이 명입니다. 접촉자 백이십구 명은 가족이 오십일 명, 지인 스물여덟 명, 직장 동료 열일곱 명이며 다중이용시설 접촉자는 주점 아홉 명, 의료기관 아홉 명, 카페 다섯 명, 체육시설 네 명, 교회 세 명, 음식점 두 명, 택시 한 명입니다. 집단 감염 사례에 대한 내용입니다. 신규 집단 감염 사례는 서구 소재 피씨방과 부산 진구 소재 대형 마트입니다. 서구 피씨방의 방문자 두 명이 팔월 팔일 확진되어 접촉자 오십칠 명을 조사하였으며 전날까지 방문자 여섯 명, 접촉자 다섯 명이 확진된 데 이어 오늘 접촉자 세 명이 추가 확진되었습니다. 방문자 일부는 지인 관계로 피씨방을 함께 이용하면서 시설 내 전파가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접촉자에는 방문자가 이용한 서구 소재 헬스장에서 동선이 겹친 분이 두 명 포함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해당 집단 관련 확진자는 지표 환자 포함 방문자 여덟 명, 접촉자 여덟 명이며 피씨방 접촉자 서른두 명과 헬스장 접촉자 마흔여덟 명 격리되었습니다. 부산 진구 대형 마트입니다. 직원 한 명이 타시도 확진자와 접촉한 뒤 팔월 십일 확진되었으며 접촉자 조사에서 전날까지 동료 여섯 명이 추가 확진되었습니다. 확진된 직원들은 매장 내 인접 코너의 종사자로 장시간 함께 근무하면서 전파가 이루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마트 직원에 대한 검사는 마무리 단계이며 현재 해당 코너를 이용한 방문자 명단을 토대로 검사를 안내하고 있습니다. 기존 집단 감염 사례입니다. 남구 복합체육시설에서 이용자 세 명과 가족 한 명이 추가 확진되어 지금까지 확진자는 이용자 열한 명, 가족 접, 가족 접촉자 세 명입니다. 현재 시설 이용자에 대한 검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동래구 소재 교회에서 사백사십칠 명이 검사를 완료하였으며 오늘 교인 세 명이 추가 확진되어 지금까지 확진자는 교인 열다섯 명, 가족 접촉자 세 명입니다.
부산진구 소재 주점에서 오늘 방문자 세 명, 접촉자 열여섯 명이 추가 확진되어 지금까지 확진자는 방문자 육십육 명, 종사자 네 명, 관련 접촉자 오십구 명입니다. 기장군 요양병원에서 동일 집단 격리 중인 병동의 입원 환자 세 명이 추가 확진되어 지금까지 확진자는 입원 환자 오십사 명, 직원 다섯 명, 가족 접촉자 두 명입니다. 오늘 확진된 환자 세 명도 모두 예방접종 완료자입니다. 오늘 칠십육 명의 환자분이 퇴원하여 격리 해제자 누계 팔천이백십 명입니다. 오늘 오전 팔천팔백육십 번 환자분이 사망하셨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사망자 누계는 백이십구 명입니다. 현재 천사백팔십일 명 환자는 부산 지역 의료기관에 삼백사십오 명, 타 지역 의료기관에 사십삼 명, 중수본 경남 권역생활치료센터 두 개소에 구십오 명, 부산 지역 생활치료센터 네 개소에 구백구십 명, 타 지역 생활치료센터에 여덟 명 입원하였고 현재 병상 배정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은 없습니다. 타시도 확진자 스물아홉 명과 검역소 확진자 세 명은 의료기관에 열네 명, 생활치료센터에 열여덟 명 입원하고 있습니다. 현재 위중증 환자 스물일곱 명입니다. 일반 병상 사백 개 중 사용하고 있는 병상은 삼백삼십이 개 병상이며 중환자 병상은 마흔일곱 개 중 사용 중인 병상은 스물일곱 개 병상입니다. 병상 현황 관련하여 알려드립니다. 중수본과 협의하여 팔월 십일일 감염병 전담병원 한 개소를 추가 지정하였습니다. 현재 오십육 병상 규모로 개설을 준비하고 있으며 운영 예정일은 팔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 부산 제오 생활치료센터에 백오십 병상을 추가하고 부산 제삼 생활치료센터 병상은 열한 개 감축하여 총 백삼십구 개 병상을 증설하였습니다. 현재 보유한 생활치료센터 병상은 천이백팔십구 병상이며 현재 천백삼 개 병상을 사용 중으로 가동률 팔십오 점 육 퍼센트입니다. 또한 약 오백 병상 규모의 생활치료센터 추가 개소를 추진 중입니다. 어제 해외에서 입국하신 분은 육백십사 명이며 검사를 받은 분은 백구십칠 명입니다. 십이일 검사 실적은 이만 천육백육십칠 건입니다. 총 검사 건수에 임시선별검사소 검사 이천사백삼십육 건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십이일 검-, 선별진료소 검사에서 백육십 명 확진되었고 십일일 임시선별검사소 검사에서 스물네 명 확진되었습니다.
현재 접촉자 팔천육백육십사 명, 해외 입국자 사천팔백오십칠 명, 합계 천, 아, 만 삼천오백이십일 명 격리 중입니다. 다음으로 예방접종 진행 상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팔월 십이일 이십일 시 기준 예방접종 인원은 일 차 접종 만 육백구십이 명으로 총 백오십일만 구천칠백구십구 명이며 이 중 총 오만 삼백십팔 명이 접종을 완료하여, 어, 총 오십팔만 팔천이백팔십오 명이 접종을 완료하였습니다. 부산시 전체 인구의 사십오 점 삼 퍼센트가 일 차 접종을 하였으며 십칠 점 오 퍼센트가 접종을 완료하였습니다. 오십오 세에서 오십구 세 연령층의 일 차 접종률은 육십사 점 일 퍼센트이며 잔여 백신 당일 신속 예약 시스템과 예비 명단을 통해 위탁의료기관에서 잔여 백신을 접종하신 분은 삼천삼백오십이 명입니다. 어제 이상반응 신고는 백삼십팔 건으로 이 중 백삼십칠 건은 근육통, 발열 등 일반적인 증상을 호소하였으며 아나필락시스 의심 사례 한 건이 보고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상반응 신고 누계는 만 이천삼십이 건입니다. 십팔 세에서 사십구 세 연령층의 사전 예약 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연령 중 생년월일 끝자리가 이인 분들은 오늘 저녁 여섯 시까지 예약하실 수 있으며 생년월일 끝자리가 삼인 분들은 오늘 저녁 여덟 시부터 내일 저녁 여섯 시까지 예약이 가능합니다. 팔월 십사일부터 십육일까지 연휴 기간에도 질병관리청과 일삼삼구 콜센터, 부산시 구군 콜센터 모두 정상 운영할 예정이며 콜센터 전화번호는 부산시 코로나십구 홈페이지에 안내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코로나십구 대응 및 예방접종 현황에 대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산시 브리핑 함께 보셨습니다. 들으신 대로 오늘 부산에서는 일일 기준 역대 최다인 백팔십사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또 서구 피씨방 부산진구 대형마트에서 신규 집단 가, 감염 사례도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김기애 기자, 자, 오늘 확진자 현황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오늘 부산에서는 백팔십사 명이 코로나십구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부산시 발표 내용을 보면 확진자 가운데는 서구의 한 피씨방 방문자가 지난 팔 일 확진돼 조사한 결과 방문자 여섯 명 등 열여섯 명이 확진됐습니다. 부산 진구의 한 대형마트에서도 신규 집단 감염이 나왔습니다. 타시도 확진자와 접촉한 직원 한 명이 감염된 뒤에 동료 여섯 명에게 전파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부산시는 현재 방문자 명단을 토대로 역학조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기존 집단 감염에서도 확진자 발생이 이어졌는데요. 남구 복합체육시설에서는 이용자 세 명과 가족 한 명이 추가 확진돼 지금까지 열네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동래구 교회에서는 관련 접촉자 사백사십칠 명 검사가 완료된 가운데 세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부산진구 주점에서는 오늘도 방문자 세 명과 접촉자 열여섯 명 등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는 백이십구 명까지 늘었습니다. 돌파 감염이 발생했던 기장 요양병원은 현재 동일 집단 격리 중인 가운데요. 입원 환자 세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부산시는 변이 바이러스가 표본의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상황에서 확산 속도가 빨라 역학조사와 방역을 통해 막기에 역부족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주말과 대체 휴일로 이어지는 사흘 연휴 동안 사적 모임이나 이동 방문이 늘어나고 방역수칙이 지키지 않을 경우 확산세를 통제하기 힘들 수 있다는 분석입니다. KBS 뉴스 김계입니다.
네, 오늘 부산은 신규 확진자 백팔십사 명, 누적 확진자 수는 구천팔백이십 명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거셉니다. 주말에도 방역수칙 철저히 지켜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유튜브와 정규 뉴스에서 보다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뉴스특보로 마칩니다. 고맙습니다.